12월에는 기념일도 많고 선물할 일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친구랑 연인에게 선물할 만한 아이템을 한번 담아봤어요. 첫 번째로 제가 선택한 아이템은 바로 이 머플러입니다. 이게 비스킷샵이라는 브랜드의 피아노 커버 머플러인데 어두운 아우터에 이거 하나만 둘러도 굉장히 패셔너블해 보일 것 같아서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한 번만 둘러도 되는 귀여운 기장감이라서 포인트로 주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아이템은 커플들을 위한 아이템이에요. 짜잔! 컨버스 스니커즈인데 타탄 체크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로 주기도 좋은 것 같고 이 제품은 모직으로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제가 커플 아이템이라고 했잖아요. 짜잔! 같은 아이템인데 컬러를 다르게 하고 디자인으로 통일감을 줘서 선물을 하면 좀 더 센스 있어 보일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. 이렇게 머플러랑 스니커즈 같이 해봤는데 어때요? 연말 선물로 커플에게, 친구에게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어서 제가 그냥 갖고 싶은데 이거 그냥 제가 가져가면 안 돼요? <laughs>